탁송 인간극장, 탁송 드라마, 탁신과 함께 가자. 다같이 let's go! 아, 호이자. 예, 안녕하세요. 탁신입니다. 오늘 12월 6일 토요일입니다. 어제 영상 다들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분당 경매장 가서 와 울산 부산만 계속 콜을 노리다가 와 안 나왔네요. 원래 탁신 데이터에는 분명히 나오는데 와 어제 <laughs> 망했습니다. 어제 무조건 복귀하려고 했는데 실패했고요. 어제 저녁에 너무 추워가지고 일단 뭐 금요일인데 뭐 평일보다 약간 모텔 값이 비싼데 그 눈물을 머금고 노숙할 수 없지 않습니까? 너무 추워가지고 얼어 죽는데 눈물을 머금고 여기 수원시청역 인계동 한 숙소에 하루 잤고요. 어제 또 너무 괴로워가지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혼자 소주 한 3병 정도 마셨습니다. <laughs> 그래 지금 좀 잠을 많이 푹 잤는데 현재 시간 9시 30분 좀 지나고 있네요. 예, 예약 잡은 건 물론 없고요. <laughs> 뭐 나가야죠. 뭐 어쩌겠습니까. 평일이면 첫 콜 타러 수원에 절대 안 가는데 토요일이기 때문에 콜 타려면 어쩔 수 없이 수원 평동으로 가야 될 것 같고요. 뭐 1순위 물론 구미, 대구 밑으로 복귀 콜이지만 강원도는 오늘 안 갑니다. 가면 내일 뭐 어찌 될지도 일요일이기 때문에 큰일 납니다. 아니면 뭐 광주라든지 대전도 안 갑니다. 광주 밑으로 아니면 목포, 순천 이런 거 단가 괜찮으면 갈 생각이고요. 예, 이렇게 탁신 뭐 하루하루 영상 찍으면서 폰 하나로 다 합니다. 뭐 영상 찍고 콜 잡고 뭐 이것저것 탁송의 신 채널 제목 밑에 회원 가입하기가 있습니다. 멤버십인데 한 달에 3,990원 밖에 안 하니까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 됩니다. 많은 가입 부탁드리고요. 탁신 슬슬 이제 콜 잡으러 가보겠습니다. <laughs> 뭐 복귀 못 하더라도 뭐 전라권이라도 뜨면 갑니다. 예. 딱 저처럼 뭐 집 아니신 분 없죠? 있으면 빨리 뭐 기차 타고 가든 버스 타고 가든 아니면 뭐 콜 잡으러 가든 빨리 하십시오. 큰일 난다. 자, 오늘 뭐 탁신 집 나온 지 6일째고요. 오늘 웬만하면 뭐 가고 싶은데 뭐 아님 말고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라. 자, 다시 나가자. 수원에서 Let's go.
가자! 예, 탁신 숙소에서 나왔습니다. 아, 따야. 아, 햇빛은 좀 있는데 아직까지는 안 춥네요. 좀 있으면 추워지겠지 뭐. 야, 수원역이 이틀 전에 눈이 많이 와가지고 바닥에 깡깡 얼어있네. 넘어지지 않게 조심해서 다녀야 되겠습니다. 아, 오늘 토요일인데 로또를 아직 안 샀네요. 근처 로또 파는 데 있으면 로또도 사야 되고 로또만이 살 길입니다. <laughs> 아이고야. 그리고 뭐 날씨가 많이 추우니까 제 채널이라든지 단톡방에 정신병자들이 많이 나타나는 것 같은데 병원 한번 가보시고 자기가 뭐 정신질환이 있는지 뭐 예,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예, 일단 뭐 이동하겠습니다. 일단 로또 사러 가보자. 자, 고고! 예, 로또 사러 가겠습니다. 탁신이 계속 밀고 있는 번호 몇 번이고 18번 두 달째 안 나오고 있는데 로또 사러 가자. 고고! 예, 안녕하세요. 호이자. 예, 탁신 드디어 왔습니다. 토요일날 복귀콜 잡으러 수원 탁신 대기장소 도착했고요. 아, 근데 뭐 어느 분인지 모르겠는데, 와, 따야, 탁송기사 수원역에 어제 노숙했나? 형님. 아, 그래 좀 씻고 다니시다 형님. 와, 머리 다 떡지가 씨발. 이러니까 탁송기사 욕 들어 묵지 뭐. 아, 따 진짜 너무한 거 아닙니까 형님? <laughs> 좀 씻고 다닙시다. 누군지 모르지만 뭐. 예, 기사님들 반갑습니다. 현재 시간 오전 10시 20분 지나고 있습니다. 한 40분 정도 계시는데 어제 잘 주무셨습니까? 와, 따야.
야, 아까 말씀드린 대로 1순위 구미 9만원, 대구 10만원, 나머지 밑으로 12만원, 포항은 11만원이면 간다. 진주하고 씨발. <laughs> 예, 일단은 콜 한번 잡아봅시다. 예. 자, 탁신 수원에서 콜 잡고 집에 가자. 집 나온 지 6일째다. Let's go. 예, 현재 시간 10시 50분, 한 30분 지났는데 장거리 콜이 한 몇 개 나오네요. 탁신이 가지 않는 금액이라서. 야, 뭐고 구미 8만원, 와, 9만원이면 갔을 것 같은데. 그리고 광주 9만원, 와, 씨발. 10만원이었으면 오늘 토요일에도 아마 갔을 것 같습니다. 제일 뭐 중요한 거는 복귀콜 같은 거 창원이 나왔는데 단가 10만원에, 와, 그 10만원에 또 누가 잡아간다. 어느 정신 나간 새끼고. <laughs> 와, 아, 여기 또 뭐 불법 지직 형님들 몇 분 계시는 것 같은데, 콜 잡고 가다가 타이어 빵꾸 나기를 기도드립니다. 와, 예, 계속해서 콜 한번 대기해 보겠습니다. 와, 12시 이전에 탈출하면 좋겠다. 화이팅! 예, 현재 시간 11시, 콜 대기한 지 40분 지났습니다. 역시 탁신, 역시 수원의 최강자. 와, 6일 만에 집에 가네요. 예, 탁신 콜 잡았습니다. 예, 부산 가고요. 단가 12만원. 아, 만원 아쉽지만 뭐 가야지 뭐 집에 가는데 뭐 11이면 안 갔다. 예, 일단 뭐 여기서 걸어서 한 10분 15분 걸리고요. 예, 일단 뭐 이동하겠습니다. 예, 차 잡고 영상 키겠습니다. 예, 지지기들아, 형님 이겼다. 모아, 자, 가자. 차 찾으러. Let's go. 예, 탁신 출지로 이동 중이고요. 출지가 SKV1 약간 뒤쪽에 뭐 승강장에 있는 것 같습니다. 예, 한 5분만 더 걸어가면 출지 도착하고요. 아, 따 춥네요. 빨리 따뜻한 남쪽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착지가 해운대 무슨 좌동인데 가면 이제 뭐 지하철 타고 버스 타고 아마 집에 갈 확률이 높을 것 같은데 일단 가서 봅시다. 뭐 가다가 뭐 가서 뭐 삥이라도 있으면 뭐 3만짜리든 뭐 한 콜 더 타보고 아니면 뭐 집에 가면 되지 뭐. 야, 드디어 복귀합니다. 야, 원래 어제 복귀하는 그 장면인데 분당 경매장에서 망해가지고 토요일 오늘 수원에서 이렇게 복귀콜 잡고 갑니다. 예, 수원에 주말에 오면 무조건 복귀한다는 건 아니지만 그만큼 확률은 높습니다. 못 잡는다고 저한테 뭐라 하면 안 됩니다. 와, 예, 일단 차 잡고 영상 키겠습니다. 까가!
예, 탁신 잘 찾았습니다. 와, 나 추워라. 예, 지금 응 따고 지금 뭐 손 따고 지금 다 캐놨습니다. 와, 따야. 와, 손 시려봐, 손 시려봐라. <coughs> 예, <coughs> 어디고? 예, 수원에서 예, 부산 해운대구 좌동 갑니다. 예, 단가 12만원이고요. 서울시간 뭐 4시간 반 걸리겠네. 토요일이라 가지고. 예, 일단 가봅시다. 뭐 천천히 갈란다. 빨리 가면 뭐하노 뭐. 자, <laughs> 야, 복귀하자. 자, 집으로. 자, 간다. 수원에서 부산 단가 12. Let's go! 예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까가! 예, 탁신, 토요일날, 수원에서 깔끔하게 40분 만에, 복귀콜 잡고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. 생각보다 차가 많이 안 막히네요. 한 4시간 뭐 초반이면 갈 것 같고요. 손님께서 착지가 원래 해운대 그 장산역이라고 지하철역 근처인데 착지 변경을 뭐 이야기하셔가지고 해운대 뭐 센텀 쪽에 오라고 하네요. 아, 자기가 또 가까운 지하철역까지 픽업도 해준다 하셨으니까 가는데 한 시간 또 15분 줄이고 거기서 집에 가는데도 거의 <laughs> 20분 이상 줄인 것 같습니다. 나이스 샷! 모아! 야, 또 행운이 따라오네요. 집에 빨리 가야지 뭐 어쩌겠노. 아, 내일은 내일 콜이 없는데 내일 만약에 콜이 예약콜 뭐 괜찮은 게 있으면 콜 타겠고요. 도착할 때까지 콜이 안 뜨면은 그냥 월요일 거 예약 잡고 내일 하루 푹 쉬도록 하겠습니다. 좀 쉬야지. 일요일 거의 뭐 2주 3주째 일하고 있는데. <laughs> 와! 예, 여러분 뭐 수원에서 이렇게 토요일 날 가면 집에 보내줍니다. <laughs> 내 따라했다가 바보 된다. <laughs> 따라하지 마십시오. <laughs> 예, 계속 뭐 예속고 해가지고 배고픈데 혹시나 뭐 먹거나 하면 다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. 뭐 먹겠나? <laughs> 바로 가겠지 뭐. 자, 계속 집으로 가가! 모아! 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안녕히 계세요. 호이자. 예, 탁신, 여기 어디고, 손님께서 센텀역 픽업해 주셨습니다. 예, 집에 가야지 뭐. <laughs> 예, 콜 있어도 안 탄다. 6일 만에 집에 오니까 집 가고 싶다. 배도 고프고 집 가서 따뜻한 밥 먹을 생각입니다. 예, 내일 일요일이고요. 내일은 저도 오랜만에 휴식 갈 생각입니다. 또 모르지 뭐. <laughs> 대신에 월요일 날 또 초고단가 하나 잡아놨습니다. 모아 모아. 예, 월요일은 예약 꼭 잡아놔야 됩니다. 아시겠죠? 예. 예, 오늘 이렇게 수원에서 무사복귀했습니다. 이상 탁신이었고요. 내일 뭐 영상으로 만나뵐 수 있을지 그건 모르겠네요. 예, 일단은 예, 오늘 영상 이걸로 마치겠습니다. Let's go! 집에 가자!